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즘에 부동산 관련해서 규제가 되게 핫한데 결국 오늘 방점을 좀 찍었죠. 오늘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제 오늘 발표한 6.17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중요한 부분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들과 이런 것들이 있을 건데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해석을 한 방향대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지금 뜨겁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들이 경기도, 인천, 대전, 청주 등 이런 지역들 전부 다 투기과열지구 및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죠. 근데 그 외적으로 벗어난 지역들도 있어요. 비규제 지역으로 해서 빠진 지역이 있는데 김포, 고양, 파주 이런 접경 지역이나 몇몇 지역 외에는 전부 규제를 좀 묶여버렸습니다. 이제 서울에만 좀 집중적으로 규제가 있었죠. 되게 많은 규제가 있었는데 이거를 수도권까지 확대를 했습니다. 이제 수도권까지 확대를 했는데 이로 인해서 수도권 가격이 꺾이느냐? 저는 그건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근데 수도권으로 많이 몰리던 투자 수요가 꽤나 많아졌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비슷한 규제인 서울로 몰려들어서 다시 서울 가격에 이제 폭등이 좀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내가 가려던 길은 수도권이었는데 그 길이 막혀버린 거죠. 같은 규제면 제가 굳이 수도권으로 투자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특히나 근데 지금 김포 같은 경우에는 이례적인 좀 상승률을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사람들이 집을 보지도 않고 계약을 할 만큼 어마어마한 투자 수요가 좀 몰렸습니다. 이게 비규제 지역의 힘이겠죠. 지금 인기 검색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포 아파트 쪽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김포 한강 신도시 쪽으로 해가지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최근에 역이 개통된 호재도 있고 그 외적으로도 지금 그쪽이 생각보다 서울이랑 멀진 않습니다. 물론 주요 거점 지역이랑은 좀 거리가 있습니다만 그래서 좀 저평가된 지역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서야 요 비규제 지역으로 인해 좀 빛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투자 수요가 많이 몰렸는데 시드가 부족한데 발빠르신 분들은 비규제 지역을 찾아 투자를 합니다. 말씀드렸듯 수도권에 투자 예정이던 분들은 수도권으로 가려던 길이 막혀서 다시 서울 내에서 투자를 할 예상이라고 봅니다. 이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거는 항상 실수요자 분들이 좀 피해를 많이 보시겠죠. 근데 특히나 저는 이번 전매 제한 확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6월 19일 이후에 분양권에 대해서 전매 제한이 강하게 걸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입주 시점 매물이 없어집니다.
양도소득세로 약 44%, 등기비로 등등등 해서 50%가량 되는 금액이 세금으로 빠지는 건데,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팔까요? 팔질 않을 겁니다. 입주 2년 지나서 양도세를 비과받는 시점부터 매물이 나오게 되겠죠. 새 아파트에 들어갈 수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투자라는 건 당연히 아시겠지만 환금성이 가장 중요하죠. 전매도 안 되고 세금 폭탄도 맞고 재미도 없고, 수요자들은 자연스럽게 입주되고 2년 된 아파트보다 새 아파트에 입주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면은 저렴하게 내놓게 되겠는데, 대출이 안 나와서 사람들이 덜 찾고 전매가 안 되고 신축을 찾는 사람들에겐 양도세를 많이 내서 팔지 않을 거고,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겠지만 그래서 투자를 할 때에는 공부를 해보시고 비교를 해보셔야 한다라고 당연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람들이 양도세를 물어가면서까지 팔진 않고 쥐고 있을 거다. 이는 공급의 저하로 이어질 것이고 공급 저하는 곧 가격의 상승으로 이뤄질 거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재건축 2년 거주 의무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서울 내에서 당연히 아시다시피 재개발 재건축 외적으로는 공급을 늘릴 수 있는 방향이 없죠. 정부에서 지금 하고 있는 방향 중에 하나가 세금을 매겨서 이들에게 강제적으로 공급을 늘리겠다라는 전략을 쓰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증여로 이어지게 했을 뿐 이게 공급의 확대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2년 거주 의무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2020년 12월 이후로 조합 설립이 된 곳 대상이거든요. 이제 앞으로 2년 동안 녹물 나오는 아파트에서 실거주해야 하는 재건축 소유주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죠. 살면 되는 거니까. 근데 진짜 문제는 조합 설립이죠. 조합 설립의 기본 요건은 소유자 75%의 동의인데, 소유자분들은 이제 이미 거주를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재건축은 대출 아니면 전세를 맞춰놓고 다른 곳에 전세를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투자를 하시죠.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거주를 안 하세요. 이분들이 거주를 하지 않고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할지가 가장 큰 미지수로 좀 걸리는 거죠. 재건축을 보유하고 있는 소유주들이 2년 거주를 하지 않았다면 감히 현금 청산의 리스크를 안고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할 것 같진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조합 설립을 준비하고 있던 단지들은 적어도 2년에서 4년 정도는 늦어진다고 봐야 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된다면은 좀 타격이, 좀 큰 타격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3억 이상 아파트 구매 시 전세 보증 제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앞서 현행 같은 경우에는 9억 이상 아파트 구매 시 전세 보증이 제한이 됐었죠. 근데 금액이 3억으로 내려왔습니다.
서울 아파트, 수도권 아파트 등 이제 대부분은 구매 후 전세를 놓기가 어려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전세 끼고 구매한 다음에 월세를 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거는 우리나라 정서상 쉽지가 않은 선택입니다. 이 규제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은 도대체 왜 전세를 끼고 사는 사람들을 투기꾼으로 몰게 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청주나 천안 이런 지역에서 투자자분들이 대거로 몰려와서 갭 투자를 한 소수의 사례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제가 느끼기에 다수의 경우는 일단 가용 가능한 이제 자금에서 전세를 껴서 조금 더 비싼 지역에 매수를 한 다음에 전세금을 갚을 때쯤 그 집에 입주를 한 케이스가 훨씬 많습니다. 좀 더 좋은 지역, 괜찮은 지역에 가고 싶은 욕구를 이제 선매수를 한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강북 살던 분들이 강남으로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이해가 편하시겠죠. 이런 욕구를 갖고 집을 미리 매수하는 게 왜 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따라서 안타깝게 미래의 아파트 가격 상승에 대한 두려움으로 미리 전세를 껴서 매수해놓고 전세를 갚을 계획이던 많은 실수요, 이제 30, 40대 분들이 이 규제로 인해서 가장 크게 타격을 입을 것 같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내 수입을 조금이라도 벗어난 지역의 아파트를 매수할 수가 없게 된 거죠. 이들은 어떤 투자처를 찾아야 될지 좀 많은 생각이 드는 규제 중에 하나인데, 그 외적으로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한 부분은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한 부분은 그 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겠지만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속적인 규제로 인해서 계속 고통받는 상황들이 나오는데 이런 규제 속에서 틈새 시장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 틈새 시장을 먼저 찾고 이용하시는 분들은 남들보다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먼저 앞서 나갈 기회가 생깁니다. 이번 규제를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번 규제를 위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위기는 곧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기회죠. 추가 규제는 아마도 추석 전후로 좀 나올 것 같은데 그때 정부 방향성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투자처를 찾는 것이 좀 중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좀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좀 좋은 내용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꿀꿀한 밤인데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